꿈꾸는 아이로 만들어주시고 꿈꾸는 아이로 자라게 하시니 주의 꿈을 펼치는 믿음의 아이로 날마다 날마다 난 살아가리라. 주의 나라 위하여 주의 백성 위하여 멋지게 멋지게 주님과 함께 살아가리라. 꿈꾸는 아이로 만들어주시고 꿈꾸는 아이로 자라게 하시니 주의 꿈을 펼치는 믿음의 아이로 날마다 날마다 난 살아가리라. 주의 나라 위하여 주의 백성 위하여 멋지게 멋지게 주님과 함께 살아가리라. 주의 나라 위하여 주의 백성 위하여 멋지게 멋지게 주님과 함께 살아가리라. 크신 하나님 굳게 믿으며 기억해요 기억해요. 날 사랑하는 아빠 하나님 나를 통해 이루실 완벽한 계획 변함없이 함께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크신 하나님 굳게 믿으며 살아가요. 크신 하나님 굳게 믿으며 기억해요, 기억해요. 날 사랑하는 아빠 하나님, 나를 통해 이루실 완벽한 계획 변함없이 함께 하시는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크신 하나님 굳게 믿으며 살아가요. 크신 하나님 굳게 믿으며 살아가요.
말씀을 들어요. 오늘의 주제는 하나님의 계획이에요. 말씀을 함께 듣겠습니다. 하나님이 나를 형님들보다 앞서서 보내신 것은 하나님이 크나큰 구원을 베푸셔서 형님들의 목숨을 지켜주시려는 것이고 또 형님들의 자손을 이 세상에 살아남게 하시려는 것입니다. 창세기 사십오 장 칠 절 말씀. 아멘. 우리 친구들 안녕하세요. 오월 오일이 어린이날이었는데 우리 친구들 모두 즐겁게 보냈나요? 그날만큼은 우리 친구들이 주인공이 되어 부모님의 사랑과 관심을 듬뿍 받았을 거예요. 이렇게 나를 사랑해주시는 부모님이 계셔서 정말 좋고 행복하죠? 그런데 부모님이 주인공이 되시는 날도 있어요. 그날은 바로 어버이날이에요. 어제가 어버이날이었어요. 우리를 낳아주시고 돌봐주시고 길러주시는 부모님께 우리의 마음을 다해서 우리의 사랑과 감사를 표현하는 날이에요. 아직 감사를 표현하지 못한 친구가 있다면 부모님께 달려가서 뽀뽀해드리고 사랑한다고 꼭 말씀해주세요. 그럼 저번 주에 이어서 계속 요셉 이야기를 들어보도록 할게요. 애굽왕을 모시던 신하가 감옥에서 풀려난 후에도 요셉은 계속 감옥에 갇혀 있었어요. 그런데 하나님은 요셉과 언제나 함께 하셨어요. 하루, 이틀, 사흘, 시간이 계속 흘러갔어요. 어느 날 애굽의 왕 바로가 꿈을 꾸었어요. 하나는 마르고 흉한 암소 일곱 마리가 아주 토실토실하고 살찐 암소 일곱 마리를 잡아먹는 꿈이었어요. 또 하나는 마르고 앙상한 일곱 이삭이 잘 자란 일곱 이삭을 잡아먹는 꿈이었어요. 하지만 바로의 꿈을 풀어줄 수 있는 사람이 아무도 없었어요.
그때 바로의 신하가 요셉을 생각해냈어요. 신하는 바로 왕에게 감옥에서 만났던 요셉에 대해 알려주었어요. 왕은 당장 요셉을 데려오너라 라고 명령하였어요. 내가 꿈을 아주 잘 해석한다는 요셉이구나. 내 꿈을 해석해보아라. 바로의 꿈 이야기를 들은 요셉은 하나님이 주신 지혜로 말했어요. 왕이시여, 왕이 꾸신 꿈은 하나님이 앞으로 일어날 일에 대해서 미리 알려주신 것입니다. 앞으로 칠 년 동안 농사가 아주 잘 되어 먹을 것이 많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 후 칠 년은 농사가 안 되어 온 땅에서 먹을 것이 없어지게 될 것입니다. 그러니 먹을 것이 없을 때를 위해 먹을 것을 미리 모아두십시오. 바로는 요셉처럼 하나님의 영에 충만하고 지혜로운 사람을 본 적이 없었어요. 바로 왕은 요셉을 왕 다음으로 높은 자리인 총리에 세우고 애굽의 모든 일을 맡겼어요. 총리가 된 요셉은 하나님이 주신 지혜로 모든 일을 잘 처리했어요. 그래서 온 땅에 곡식이 떨어질 때에도 요셉이 다스리는 애굽에는 곡식이 아주 많았어요. 먼 곳에 살고 있는 요셉의 아버지와 형제들도 애굽의 곡식이 넉넉하다는 소식을 들었어요. 야곱은 요셉의 형들에게 애굽에서 곡식을 사오라고 심부름을 시켰어요. 애굽에 온 요셉의 형들은 요셉이 총리가 되었을 거라고는 꿈에도 생각하지 못했어요. 형들은 총리가 된 요셉 앞에 모두 절을 하며 곡식을 달라고 부탁했어요. 요셉은 단번에 요셉의 형들을 알아보았지요. 요셉은 자신에게 절을 하는 형들을 보자 어릴 적에 꾸었던 꿈이 생각났어요. 형의 곡식단이 요셉의 곡식단에게 절하는 꿈, 해와 달과 별들이 요셉에게 절하는 꿈 말이에요. 요셉은 하나님이 그를 향한 하나님의 계획을 이루신 것을 알게 되었어요. 그래서 요셉은 형들을 용서해 주었어요. 그리고 아버지와 온 식구가 애굽으로 옮겨갈 수 있게 도와주었어요. 하나님은 요셉을 통해 많은 사람들의 생명을 구하고 또 요셉의 가족의 생명을 구하는 놀라운 계획을 가지고 계셨어요. 그리고 그 계획을 하나도 빠짐없이 선하게 이루어 주셨어요. 하나님은 요셉을 통해 하나님의 계획을 이루신 것처럼 우리 친구들 한 명 한 명을 통해서도 선한 계획을 가지고 계세요. 그리고 지금 우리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계획을 이루어가고 계세요. 우리도 요셉처럼 슬픈 일을 만나고 억울한 일을 만나고 힘든 일을 겪을 수 있어요. 하지만 그럴 때마다 나를 통해 하나님의 선한 계획이 이루어지고 있어 라고 믿을 수 있어요. 우리 친구들은 하나님이 여러분을 향한 계획을 가지고 계심을 믿나요?
하나님의 계획이 여러분들을 통해 선하게 이루어질 것을 믿나요? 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떤 상황에서도 감사하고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어요. 하나님의 선하신 계획이 반드시 이루어질 테니까요. 그럼 우리 다 함께 외쳐볼까요? 하나님의 계획은 선하게 이루어짐을 믿어요. 그럼 우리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은 우리를 향한 계획을 가지고 계시고 그 계획들이 선하게 이루어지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의 계획에 따라 멋지고 씩씩하게 자라나고 다른 사람들을 잘 돕는 친구들이 될 수 있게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자, 우리 친구들 오늘 공과에서는 요셉에게 꿈을 통해 알려주신 하나님의 계획이 선하게 이루어졌음을 함께 살펴보려고 해요. 먼저 여기 기차 모양의 전개도를 뜯어서 기차를 만들어 줄게요. 조심스럽게 기차 모양을 따라서 종이를 뜯어줄게요. 바퀴도 달렸어요. 와, 예수님이 차장님 되시나 봐요. 아, 위칸만 뜯으면 되네요. 자, 우리 그럼 친구들 기차를 접어서 만들어 줄게요.
이렇게 기차를 만들 텐데 기차가 붙을 수 있게 밑면을 풀로 붙여줄게요. 기차가 한 모양이 되도록 풀을 붙여서 붙여줄게요. 윗면과 밑면에 넓은 자리들이 있어요. 여기를 접어주면 기차가 설 수 있어요. 자, 이렇게 풀을 붙이면 기차가 세워지네요. 여기를 보세요. 우리 요, 요셉의 인생 기차가 있네요. 하나님은 요셉에게 어떤 계획을 갖고 계셨을까요? 먼저는 야곱의 사랑받는 아들로 태어나게 해주셨어요. 그 사랑이 너무나 극진해서 멋있는 채색옷을 지어주셨었죠. 그런 요셉에게 하나님은 꿈으로도 말씀해 주셨어요. 형들과 아버지와 어머니가 절을 하는 꿈이었죠. 이 꿈을 들은 형들은 요셉을 많이 미워했어요. 그래서 미움이 커지자 그만 애굽 사람의 종으로 팔아버리고 말았었죠. 아무 잘못 없이 애굽에 팔려간 요셉은 감옥에 갇히기도 했지만 하나님은 언제나 요셉과 함께 하셨고 요셉을 애굽의 총리로 세워주셨어요. 그리고 요셉을 통해 야곱의 가족을 살리셨어요. 이렇게 요셉을 향한 하나님의 계획은 선하게 이루어졌어요. 이제 기차를 반대 방향으로 돌려볼까요? 와, <laughs> 이 기차는 하나님께서 우리 친구들을 향해 갖고 계신 인생 계획표예요. 먼저 우리 친구들 하나씩 스티커를 떼어보도록 할게요. 우리 친구들은 엄마 아빠의 사랑을 받으면서 태어나도록 계획해 주셨어요. 엄마 아빠의 사랑을 받으며 태어난 우리 친구들 알맞은 스티커를 찾아볼까요? 음, 예쁘게 태어난 모습이 여기 있네요. 스티커를 붙여볼게요. 짠! 그리고 하나님은 우리 친구들이 건강하게 자라도록 지금껏 함께 해주셨어요. 그런 비슷한 그림이 있을까요? 와, 여기 두 번째 스티커 그림이 똑같네요. 같은 스티커 그림을 찾아서 붙여줄게요. 그리고 하나님은 우리 친구들이 예수님을 믿을 수 있도록 이끌어 주셨어요. 이 중에 어떤 그림이 똑같을까요? 네, 여기 있어요. 하나님께 예배드리고 기도하는 멋진 우리 친구들의 모습이에요. 이 스티커도 예쁘게 붙여줄게요.
또 하나님은 우리 친구들이 아직 예수님을 모르는 친구들에게 예수님을 전하길 바라세요. 그와 같은 그림이 있을까요? 예수님에 대해서 소개하는 우리 친구들의 그림이 여기 있네요. 같이 스티커를 붙여볼게요. 이제 마지막이에요. 하나님은 우리 친구들을 통해 많은 사람이 예수님을 믿게 되기를 바라세요. 그와 똑같은 스티커가 여기 있어요. 예수님과 함께 친구들이 많은 친구들과 함께 예수님을 사랑하는 그림이에요. 같이 붙여볼게요. 우리 친구들을 향해 갖고 계신 하나님의 이런 멋지고 선한 계획을 통해 많은 사람들이 생명을 얻게 되길 바래요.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요셉을 향한 하나님의 계획이 선하게 이루어진 것을 알았어요. 저를 향한 하나님의 계획도 반드시 선하게 이루어질 것을 믿으며 살아갈 수 있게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친구들 건강하게 잘 지내고 다음 주에 또 만나요. 안녕!